자, 본문 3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urkish Shadow Puppets, Puppet Theater. 자, Puppet Theater 하면은 이게 인형이란 뜻이고요. Puppet 하면 인형이에요. 그리고 theater 하면은 이제 뭐 극장이죠. 그래서 shadow puppet 하면은 그림자 인형입니다. 자, 그래서 you are familiar with 하면은 뭐뭇이 친숙하다. 자, be familiar with 하면은 명사. 명사가 친숙하다. 이거죠. 자, 그래서 당신은 자, 인형극이 친숙합니다. 그렇지 않나요? Puppet show, 이 puppet show가 인형 쇼가 인형극이 have always been popular. 자, 항상 자, have pp니까 자, have pp니까 뭐뭐 해왔다죠. 자, 항상 인기가 있어 왔습니다. 네, across the world 하면은 전 세계적으로 라는 뜻이죠. 자, there is, however. 자, 그러나 자, something special. 뭔가 특별한 게 있어요. 뭐, 자, 그 터키에서는 인형극에 관해서 뭔가 특별한 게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어디에서요? 자, 터키에서 인기 있는 인형 극장에서요. 자, 그 puppets, 이 인형들이, 자, 인형들이 are not clearly visible. 자, 분명하게, 자, clearly 하면 분명히, 분명히, 자, visible 하면 보이는, 자, 그래서 분명히 보이지가 않습니다. Rather, 오히려. 자, they are shadowy. 자, 그들은 자, 어슴푸레 한, 이렇게 막 뭐 그림자가 져 있습니다. 어슴푸레 합니다. 이런 거죠. 자, 그래서 이 인형 극장은, 자, 그림자 인형 극장은 뭘로 알려져 있나요? 자, 그런데, 자, 이게, 자, be known to 동사 하면은 뭐뭐 한 것으로 알려지다라면요. 여기에 이제 to have been이 오면은 have pp가 오게 되면은 이제 시제가 조금 과거가 돼가지고 어떻게 되냐면은 뭐뭐 한 게 아니라 뭐뭐 했던 것으로 알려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뭘 했던 걸로 알려지냐면은 have been very popular. 자, 인기가 있었던 걸로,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있는 게 아니라 있었던 걸로 알려진 거예요. 그런데 누구에게? 대중에게요. 그런데 언제와 언제 사이에? 바로 17세기부터, 자, 17세기부터 19세기 사이에 터키에서요. 이런 거죠.
자, 그러고 나서 이 figure 하면은 모습이란 뜻인데요. 자, 이 인형들의 모습이죠. 그런데 in the shadow theater. 자, 이 인형 극장에서의 인형들의 모습이 are made. 자, made of camel. 자, made of camel hide in the shape of people or things. 자, 뭐냐면은 camel hide 하면 이거 낙타 가죽인데요. 자, 뭘로 만들어져 있나요? 자, be made of 하면은 자, 어떤 재료를 나타낼 때 쓰죠. 자, be made of 명사, 뭐뭐로 만들어지다. 이때 재료로 쓰이는데요. 이게 be made of도 있고 be made from도 있는데 종종 구분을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은 겉으로 봤을 때 좀 내가 재료가 뭔지 알 것 같다 그러면은 of를 써주고요. 이것저것 섞이고 막 뭐 녹고 이래가지고 전혀 재료를 알 수가 없을 것 같아. 그러면 그때 종종 from을 씁니다. 자, 그래서 in the shape of 하면은 뭐뭐의 모양으로죠. 뭐뭐의 모양인. 그래서 사람이나 사물의 모양으로 혹은 모양인, 자, 사람이나 사물의 모양으로 이렇게 낙타 가죽으로 만들어집니다. 누가요? 얘네들이. 이 puppet figures, 인형들의 모습들이요. 자, 그래서 they are held on rods in front of a light to cast their shadows onto a cotton screen. 자, 그들은 자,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자, 그들은 자, are held on. 자, 어디에 매달립니다. 자, are held on. 자, 근데 rod 하면 이거 막대기예요. 자, in front of 하면은 뭐뭐 앞에죠. 그래서 자, a light. 한 그 전등이죠, 전등. 여기서는 전등입니다. A light. 셀 수 있는 거는 전등이죠. 그래서 그 사실 빛은 이걸 빛으로 읽으면 안 되는 게 빛은 셀 수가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전등 앞에 이렇게 매달려집니다. 전등 앞에 rod에 이 막대기 매달려집니다. 근데 뭘 하기 위해서요? 자, cast 하면은 드리우다는, 자, cast shadow 하면은 그림자를 드리우다 이거예요. 그런데 어디에다가 드리우냐면 여기 onto가 나왔네요. 자, cotton screen 하면은 면 스크린이죠. 면 화면입니다. 그래서 면 화면에다가 그림자를 드리우기 위해서 막대기 앞에 그 전등 앞에 막대기에 매달리게 됩니다. 누가요? 이 인형들이요. 그래서 자, 요것은 is a good example. 아주 좋은 사례입니다. 자, 그 나라에서의 그 그림자 인형극의 아주 좋은 예시입니다. 자, depict 하면은 묘사하다죠.
자, 그것이 자, 뭘 묘사하냐면은 자, 첫 번째로는 the history of Turkey, 터키의 역사 그리고 그 사람들을 묘사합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who have diverse social and ethnic backgrounds. 바로 다양한, 자, 이거 다양한이죠. 다양한 사회적 그리고 자, 이거 민족적. ethnic 하면은 이거 ethic이랑 구분하셔야 돼요. ethic은 윤리적인인 거고 ethnic 하면 이거 민족적인입니다. 그리고 자, 이거 배경이죠. 그래서 다양한 사회적 그리고 민족적 배경을 가진, 자, 가진 그런 사람들을 묘사한다 이거예요. 자, 그래서 자, stories of 자, 뭐 여기의 이야기는 are usually comic. 자, 어떠냐면요. 1. 자, 주로 코믹하고요. 그리고 이 feature라는 게 동사로 쓰이면은 누구를 출연시키다. 뭐뭐를 출연시키다. 그래서 두 개의 자, main character 하면 주연이죠. 자, 그래서 두 명의 주연을 출연을 시킵니다. 그게 누구냐면은 자, 두 명이 나오는 첫 번째로는 이 사람이네요. 이 사람은 누구냐면은 an uneducated but trustworthy man. 자, 교육을 받지는 않았지만 uneducated. 자, 교육받지 못한 거죠. 교육받지 못했으나 자, 믿을 만한 그런 사람이고요. 두 번째로는 누구냐면은 요 사람이네요. 요 사람은 교육을 받았고 자, gentle friend. 자, 교육을 받았고 이렇게 젠틀한 그런 이 사람의 친구라는 거죠. 또한 다른 등장인물들도 또한 나타납니다. 자, 그런데 자, 여기 이제 주어 동사 끝나고 나서 depending on이 나오면은 자, depend on 하면은 depend on 다음에 명사 나오면은 명사에 달려 있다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뭐에 달려서요? 뭐에 따라서? 바로 the themes of the play. 자, 그 극의 테마에 따라서요. 극의 자, 테마 하면 이거 주제죠. 그 극의 주제에 따라서 나타나기도 한다. 이렇게 되겠네요. 다른 캐릭터들이 그 주제에 따라서 나타나기도 한다. 출연하다. 자, appear 하면 출연하다. 이런 거죠. 자, 그래서 그 인형들이 are manipulated. manipulate 하면 이거 조종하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수동태로 나왔네요. 조종이 are manipulated 됩니다. 누구에 의해서요? 바로 인형 마스터, 조종자에 의해서요. puppet master에 의해서요. 그 puppet master는 skillfully 아주 숙련되게 능숙하게 자, turn. 자, turn이 나오면은 뭔가를 변화시키는 건데 그때 종종 into가 나오죠. 그래서 무엇을 뭘로? 자, 인형을 진짜 사람으로 변화시킵니다. 그런데 무엇을 통해서 그러냐면은 performing the roles of the all characters with songs and spoken parts. 자, 뭐냐면은 수행하는 것이죠. 이거 perform 하면은 동사로 수행하다.
그러니까 performing 하면 수행하는 것이죠. 수행하는 것을 통해서요. 그런데 뭘 수행하냐면은 자, the roles of all the characters. 그 모든 캐릭터, 모든 등장인물의 자, role 하면 이거 역할입니다. 모든 등장인물의 역할을 수행하는 것을 통해서, 것을 통해서죠. 자, 것을 통해서 얘를 얘로 바꿔놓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등장인물들의 그런 역할을 수행하는 것을 통해서 인형을 진짜 사람들로 바꿔놔요. 그런데 뭐와 함께? 바로 songs와 spoken parts. 그 노래와 그리고 말해지는 부분과 함께 이런 거죠. 자, 그래서 자, 노래와 자, 말해지는 거죠. 말이 말해지는 파트. 요 두 가지와 함께. 자, 그런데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건 한때로 쓰인 겁니다. 한때. 자, 한때 수행되었어요. 수행되면서 이렇게 가겠죠. 자, 주어 동사 나오기 전에 컴마 찍고서 앞에 ing 나오거나 pp 나올 수가 있는데 ing 나오면 뭐뭐 하면서고요. 요거는 뭐뭐 되면서예요. 그런데 자, public squares 하면은 자, 공공광장이에요. 공공광장에서 한때 널리 수행되면서 자, 그런데 요것은 is found today. 자, 오늘날은 발견이 됩니다. 한때는 요때 수행이 되면서 오늘날은 요렇다. 원래 사실 이걸 정확하게 하면 여기선 수행되면서가 아니라 수행되었으나 이렇게 해석하는 게 가장 적절한데 우리는 제가 가르칠 때는 뭐뭐 하면서 뭐뭐 되면서로 해석하는 게 제일 뭐 이렇게 유연하게 해석하기가 좋기 때문에 수행되면서 이렇게 가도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사실 정확하진 않지만. 그래서 공공광장에서 널리 한때 수행되면서, 근데 문맥에 따라서는 사실 수행되었으나가 더 적절하겠죠. 자, 그래서 요것은 오늘날 발견됩니다. 어디에서요? 종종, 자, 대부분 in performance halls. 바로 자, 공연장에서요. 자, 그래서 전통적인 자, 인형극은 뭘 합니까? 강화시킵니다. strengthen 하면 강화하다죠. 뭘 강화하냐면은 자, culture 문화적, 자, identity 하면 정체성입니다. 터키 사람들의 문화적 정체성을 강화해 줍니다. 자, 그런데 두 개가 나왔네요. 자, 이게 지금 강화하다가 첫 번째 현재 동사였고 두 번째는 바로 그리고 brings 그들을 자, 더 가까이로 데려가 줍니다. Them closer together. 함께 그들을 자, bring together 서로 자, 그들을 함께 가까이 더 가까이 가져온다. 즉 결속시키다는 얘기죠.
Bring them together, closer together. 그들을 더 가까이 함께 불러 모은다. 뭘 통해서요? 이 엔터테인먼트를 통해서요. 여흥을 통해서요.